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깨관절의 외상 중에 하나인 견봉쇄골관절 탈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 환자는 견봉쇄골 관절이 손상이 돼서 쇄골 방향에 약간 올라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이렇게 뼈와 뼈 사이 관절이 어긋난 것을 탈구라고 하는데, 어깨관절은 기본적으로 견갑골이라는 등 쪽에 날개뼈에 이 팔뼈가 연결된 것이 어깨관절이 되는데, 견갑골은 사실 어깨 뒤쪽에 이렇게 매달려 있는 뼈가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상체에 고정을 시키고 안정을 시키기 위해서는 흉골에 연결이 되어 있는 쇄골이 견갑골에 관절을 이루면서 안정성을 회복을 하게 되는데, 이 견갑골의 안정을 유지해주는 쇄골과 견봉, 오구돌기 요 사이에 인대들이 파열이 되는 것을 견봉쇄골 관절 탈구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부분 어깨 외상은 넘어지면서 어깨를 부딪히면서 다치게 되는데, 주로 점프를 한 후에 떨어지면서 어깨를 부딪혀서 다치게 되는데, 그림에서 보는 바와 같이 다이렉트로 어깨를 바닥에 부딪힐 때 생기는 외상이 되겠고요. 이런 외상을 당하고 나면은 부딪힌 부위에 쇄골이 이렇게 위로 올라와 있는 것을 쉽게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견봉쇄골 관절의 탈구가 심하다면은 쉽게 다친 걸 알 수가 있는데, 이렇게 어긋나지 않은 분들인 경우도 종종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진단에 신중을 기할 필요가 있게 되겠습니다. 만약에 환자분이 견봉쇄골 관절 탈구가 돼서 병원에 온다면은 이 환자가 정도가 어느 정도인가를 이제 따져보기 위해서 분류를 하게 되는데, 교과서적으로는 1형부터 6형까지를 분류를 하게 되는데, 이런 분류를 하는 이유는 손상의 정도도 파악을 해야 되고, 손상의 정도가 파악이 된다면 치료 방법이 결정이 되겠죠. 또한 예후도 미리 예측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보통 이런 분류법을 우리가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좌측 맨 위에 있는 그림이 1형이 되겠는데, 주로 바깥쪽에 있는 견봉과 쇄골 관절에 있는 인대가 염좌가 일어난 것입니다. 이때는 인대가 끊어진 건 아니고 손상이 있기 때문에 통증이 있거나 염증이 생길 수가 있고, 제2형에서는 인대가 파열이 된 경우인데 이때도 그렇게 불안정하지는 않습니다. 안쪽에 있는 쇄골과 오구돌기를 잡아주고 있는 인대가 비교적 안정하기 때문에 그러거든요. 3형을 보시면은 이때부터는 불안정해지는 그 상황이 되는데, 견봉쇄골 인대도 끊어지지만 오구돌기와 쇄골의 인대가 같이 파열이 되기 때문에 이때는 쇄골과 견갑골의 연결성이 완전히 끊어지는 불안정한 상황이 되겠습니다. 4형은 3형과 비슷한데 다만 쇄골의 위치가 뒤로 밀려나가는 경우가 되겠고요. 5형은 아주 심한 경우입니다. 쇄골을 아래쪽으로 잡아주는 삼각근육이 앞쪽에 있는데 만약에 삼각근육까지 같이 터지게 되면은 쇄골이 위로 딸려 올라가게 되거든요. 이때는 상당히 아주 불안정한 상황이 되겠고요. 6형인 경우에는 5형과 반대로 쇄골이 아래쪽으로 들어오는 경우가 되겠는데 1형, 2형이라면 그렇게 심하지 않은 손상, 3형 이상이면은 심한 손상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진단을 내려서 1형이나 2형이라면은 비수술적인 치료가 우선시 돼야 되고요. 보통 견봉쇄골 관절 손상에 착용하는 보호대가 있거든요. 이 보호대를 손상의 정도에 맞게 한 2주에서 3주 정도 고정을 한 이후에 통증이나 염증 치료를 하고 점차적으로 운동 치료를 하면서 회복 단계를 거치게 되겠습니다. 만약에 3형 이상이라면은 수술적인 치료가 필요한데, 수술적인 치료가 필요한 경우라면은 얼마나 불안정한가를 확인을 하게 되지 않습니까? 보통 일반 엑스레이에서도 심하게 손상이 있는 경우에는 어긋난 것을 볼 수가 있지만은 그러지 않은 경우에는 불안정한 정도 확인을 하게 되는데, 어떻게 하냐면은 일정한 무게의 추를 매달고 촬영을 하게 되면은 매달려 있는 추의 힘으로 어깨가 처지게 되니까 간격이 벌어지는 것을 봐서 진단을 내릴 수가 있는데, 지금 보시는 그림은 마주 본다고 이해하시면 좋아요. 좌측에 있는 사진 어깨가 오른쪽 어깨인데 이쪽은 비교적 간격이 잘 유지가 되어 있는 반면에 반대쪽 어깨는 견봉과 쇄골이나 아니면 쇄골과 오구돌기 사이에 관절이 벌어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이제 3형이나 5형 정도를 의심을 할 수가 있게 되겠죠. 손상이 확인이 되는 경우에는 MRI 촬영 같은 거를 추가로 찍어서 손상의 정도를 추가로 이제 확인을 하게 되겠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3형 이상의 진단을 받게 되면은 수술적인 치료가 고려가 돼야 되겠는데, 견봉쇄골 관절에 시행하는 수술법은 사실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될 게 어느 외상에서 수술법이 한 가지가 아니고 여러 가지가 있다는 것은 그 수술의 결과가 아주 뛰어난 수술법이 없다는 뜻도 되겠죠. 만약에 어느 하나의 수술 방법의 수술의 결과가 좋다면은 그 방법을 이용을 하지 이것저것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현재 많이들 시행이 되고 있는 방법 몇 개를 소개시켜드리면은, 대표적으로는 나사를 이용해 쇄골로부터 오구돌기까지 나사를 박은 후에 인대를 추가적으로 봉합을 하는 방법인데, 이 수술법은 시간도 오래 걸리지만은 나사를 나중에 뽑아야 되거나 뽑기 전에도 나사가 풀려가지고 뽑혀 나오는 수가 있는데 보통 한 12주 정도 고정을 하게 되거든요. 근데 12주라면 꽤 긴 기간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요즘은 잘 선호하지 않습니다. 지금 보시는 방법은 앞서 말씀드린 방법보다는 좀 더 안정적인 방법인데, 쇄골과 오구돌기는 인조인대나 아니면 본인 자가인대를 이용해서 고정을 하고, 견봉하고 오구돌기를 연결해주는 견봉 오구돌기 인대가 있거든요. 이것을 추가적으로 쇄골에 연결을 해서 보강을 해주는 수술법이 있는데, 이 수술법 또한 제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좋은 수술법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 견봉 오구돌기 인대 같은 경우에는 견봉 공간의 안정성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즘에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 또 흔하게 할 수 있는 법이 수술의 사용하는 스테인레스로 되어 있는 가는 철사가 있는데 이걸 K강선이라고 하는데, K강선을 이용해서 견봉하고 쇄골을 고정을 해주는 방법이 있는데, 그 방법은 수술법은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근데 한 12주 정도 고정을 해야 되는 문제가 있고, 또 이렇게 단순하게 고정만 해서는 인대가 잘 치유가 안 되는 문제, 또 이후에 뽑아야 되는데 뽑기 전까지 일상생활이 많이 불편하지 않습니까? 또 핀자리가 염증이 생길 수도 있고, 그런 이유 때문에 하는 분들도 계실 수는 있겠지만 저는 선호하진 않습니다. 요즘에는 주로 좀 더 해부학적인 수술법을 선호를 하고요. 그 원칙을 말씀드리면은 아무래도 파열된 견봉쇄골 관절을 잡아주고 쇄골과 오구돌기에 있는 인대를 봉합을 해주면서 봉합만 해서는 약하니까 자가건을 이용하든지 아니면 인조인대를 이용해서 추가적으로 보강을 해주는 수술법을 많이 선호를 하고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자가건보다는 인조인대를 선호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자가건 같은 경우에는 환자의 몸에서 건을 채취를 해야 되는 그런 번거로움, 수술 시간이 길어지는 문제, 또 채취한 부위에 근력이 떨어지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인조인대를 선호를 하고 있는데, 일단 파열되어 있는 쇄골과 오구돌기 인대를 실을 이용해서 봉합을 하게 되는데, 그 실들은 저 같은 경우에는 비흡수성 봉합사를 주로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붙으면 다행이지만 설령 붙지 않아도 비흡수성인 실들은 계속 힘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비흡수성 그 실을 사용을 하고 있고, 일단 이렇게 봉합을 한 후에 인대로 강하게 일단 고정을 한 후에 봉합한 인대를 매듭을 엮어서 봉합을 하게 되겠고요. 2차적으로 앞쪽에 파열되어 있는 삼각근을 직접 쇄골에다가 고정해주는 수술법을 이용하고 있는데, 이럼으로 인해서 어깨 근력도 정상에 가깝게 회복을 하고 추가적으로 쇄골이 위로 올라갈 수 있는 후유증도 예방을 할 수 있는 것인데, 직접 삼각근을 쇄골에는 고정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쇄골에는 가는 몇 개의 구멍을 뚫어서 직접 뼈하고 근육을 봉합을 해주게 되겠습니다. 좀 더 보완적으로 K강선을 이용해서 임시로 관절에 고정을 해주는데, 보통 이제 저희들은 한 4주부터 재활이 들어가거든요. 그때는 핀을 뽑아서 운동하는데 큰 어려움이 없이 하고, 4주까지는 비교적 관절을 좀 잘 잡아서 봉합한 인대나 봉합한 근육이 붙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제가 이런 수술을 한 지는 꽤 오래됐고요. 지금 이제 수술법도 꽤 안정적으로 세팅이 되어 있고 좋은 결과를 얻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상당히 환자들한테 적극적으로 권해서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병원에서 하고 있는 수술의 그 장점을 몇 가지 말씀드리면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나사나 K강선 같은 것을 오랫동안 삽입을 하지 않기 때문에 나중에 제거를 해야 된다든지 오랜 기간 동안 사용을 못하기 때문에 관절이 굳거나 염증이 생기는 그런 후유증을 예방할 수 있는 좋은 점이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인조인대를 이용해서 쇄골과 오구돌기인대를 보완을 하기 때문에 좀 더 강한 고정이 되고 원래 가까운 회복이 이루어진다는 것이고요. 이럼으로 인해서 수술 후에 통증도 거의 없고 빠르게 회복이 되고 일상생활에 빠른 복귀가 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합병증이나 후유증도 거의 없는 좋은 수술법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수술 전과 후에 비교한 엑스레이 사진이 되는데, 좌측에서는 견봉과 쇄골관절이 간격이 벌어져 있고 쇄골과 오구돌기 사이에도 관절이 벌어져 있지만 오른쪽 사진에는 정상에 가깝게 간격이 확보가 된 것을 볼 수가 있고, 이렇게 되면은 큰 후유증 없이 일상생활에 돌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좋은 수술법이어서 오늘 소개시켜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